그리스도 외엔 나를 둘 곳 없네.
샬롬, 복음의 빚진 자 최명준목사의 푸른 초장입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성삼위 하나님의 특별하신 위로와 소망이 가득 넘쳐나시기를 축복합니다. 본 방송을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은 물질은 들지 않지만 복음 선교방송에 동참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제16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개요를 말씀드리면 일곱 천사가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쏟는 내용입니다. 일곱 대접 재앙은 일곱 나팔 재앙과 비교해보면 그 재앙의 범위가 전면적으로 확대된 심판이며 그 강도가 더 세진 것입니다. 그리하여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지게 되고 이는 마지막 재앙이 되는 것입니다. 바벨론이 무너졌다라고 하는 것은 거룩한 곳을 짓밟고 있던 이방인의 때가 끝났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1절을 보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여기에서 큰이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메가스라는 말인데 하나님의 확정된 어떤 일이 앞으로 보여질 때 사용되어지는 말입니다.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는 말은 인을 뗀다고 할 때 개봉의 이미지죠. 나팔을 분다고 했을 때는 경고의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진노의 대접을 쏟으라는 말은 마지막이라는 이미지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대접을 쏟는다는 것은 진노를 남김없이 쏟아 붓겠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이 대접 재앙은 인의 재앙이나 나팔 재앙과 같은 내용을 다른 시각으로 보고 기록한 것으로 일곱 대접 재앙 중에 처음 네 개는 사람들에게 해를 입히기 위한 것이며 마지막 세 개는 영적인 영역에 내려진 심판인 것입니다. 2절을 보겠습니다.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첫째 천사가 땅을 향하여 대접을 쏟자 악하고 독한 흔대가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일어나는데, 이 독한 종기는 출애굽의 재앙 중에 여섯 번째 재앙과 같은 재앙입니다. 이것은 신실한 주의 백성들과는 관계가 없는 재앙이 됩니다. 계시록 16장 2절의 대접 재앙과 계시록 8장 7절의 나팔 재앙은 같은 심판의 다른 관점의 기술인 것입니다.
3절을 보겠습니다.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둘째 천사가 대접을 바다에 쏟게 되어지는데 바다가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모든 바다 가운데 있는 모든 생물들이 죽었습니다. 마찬가지로 계시록 16장 3절의 대접재앙은 계시록 8장 8절에서 9절의 나팔재앙과 같은 심판의 다른 관점으로 다만 그 강도가 훨씬 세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바다 혹은 물하면 저주, 심판, 죄악, 그 악의 세력을 상징합니다. 4절을 보겠습니다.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물 근원에 쏟음에는 근원에 쏟는다는 것은 돌이킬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둘째와 셋째 재앙은 애굽에 내린 첫 번째 재앙과 상응하며 이 계시록 16장 4절의 대접재앙과 계시록 8장 10절에서 11절의 나팔재앙은 같은 심판의 다른 관점이나 더 강화된 심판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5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물을 차지한 천사는 물을 관리하는 천사를 말하죠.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다는, 심판이 의로우시다 하는 것은 저희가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기 때문에 이렇게 갚으시는 것이 의롭다 하시는 것입니다. 6절을 보겠습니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시는 것이 합당하니이다는 이사야 49장 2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를 억압하는 자들에게 자기의 살을 먹게 하며 새 술에 취함같이 자기의 피에 취하게 하리니 모든 육체가 나 여호와는 내 구원자요 내 구속자요 야곱의 전능자인 줄 알리라. 이것의 반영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1장 7절에도 환난을 받는 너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로 나타나실 때라고 말씀합니다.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리게 한 자들에게는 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은 자에게는 안식으로 갚으시니 의롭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계시록 6장 10절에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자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 하나이까 하니 라는 순교자들의 탄원에 대해 그 순교자의 피를 흘리게 한 대가로 저희들의 피를 흘리게 하는 엄중한 심판을 행하시는 것에 대한 정당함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7절을 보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다 하더라. 제단이 말하기를 해서 제단이 말한다 하심은 천사의 찬양에 대한 화답으로 자신의 피를 관제처럼 드린 순교자들도 계시록 6장 9절에 10절에서 같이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순교자들의 영혼의 소리로 하나님의 심판이 핍박받는 성도들이나 순교자들의 신원에 대한 응답으로 이루어진 것으로 의로우시고 합당하다라는 것입니다. 심판하시는 것이 의로우시다. 왜 의로우십니까? 먼저 자기 아들을 심판하셨으므로 의로우신 것입니다. 이렇게 셋째와 넷째 사이에 막간에 나오는 찬양이 나오는 이유는 구원과 심판이 합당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넷째 천사가 8절입니다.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세를 받아 불로 사람들을 태우니 라고 합니다. 계시록 16장 8절에 10절에 대접재앙과 계시록 8장 12절에 나팔재앙과는 같은 심판의 다른 관점으로 나팔재앙에서는 3분의 1이 파괴되나 대접재앙에서는 전부가 파괴가 되어집니다. 인의 재앙, 나팔재앙, 대접재앙은 말세 기간 동안에 이 세상에 일어날 심판과 재앙의 내용을 각기 다른 관점에서 점진적이며 반복적으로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또한 네 생물에 의해 땅, 바다, 강, 하늘로 대변되는 피조계 전체에 임하는 재앙인 것입니다. 9절을 보겠습니다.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태움에 태워진지라는 큰 열에 의해 사람들이 타버렸다는 의미입니다. 회개하지 아니하고는 큰 열에 의해 불살라지는 심판을 당하면서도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훼방하며 회개하지 아니하는 참람된 모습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10절을 보겠습니다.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짐승의 왕좌는 계시록 13장 2절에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큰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라고 말하는 사탄에 의해 지배를 받고 있는 짐승의 사령부인 적그리스도 정부를 말합니다. 요한 당시는 로마였지만 오고는 세대에 로마와 같은 정치 권력을 승계한 제국지향적인 국가들을 상징할 뿐 아니라 그리스도를 대적하고 교회를 핍박하는 나라, 정부, 단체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두워지면은 흑암의 재앙으로 세상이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타락함을 말합니다. 이 재앙은 애굽의 9번째 재앙과 같은 재앙으로 이러한 애굽의 10가지 재앙은 어떤 메시지를 갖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악의 세력을 상징하는 애굽을 심판하시고 그의 백성들을 구원해 내는 구속사를 그림으로 표현해 놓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요한계시록의 일곱 재앙들은 전부 역사 속에서 일어나고 또 일어나게 될 하나님의 심판의 내용을 집중 점층적이며 반복적으로 기록한 것이고, 이러한 것들은 장차 올 마지막 심판의 미리 보기이며 예고인 것이 되는 것입니다. 11절을 보겠습니다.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는 다섯째 대접재앙에 대한 반응으로 하나님을 향해 회개하기는커녕 도리어 하나님을 비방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시록에서 회개하라는 말이 이곳에서 마지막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심판이 합당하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